네, 저는 LG에서 30년 동안 근무했고 지금은 의료재단 법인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최종원이라고 합니다. LG의 신입사원으로 입사해서 해외에서 국내에서 다양한 업무 경력을 쌓았고 마지막은 대표이사 사장으로서 퇴임을 하게 됐습니다. 네, 4차 산업혁명이라 하는 것은 세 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융합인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만이 아니고 여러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서로 연결하고 융합해서 그것을 가지고 자기 지식화를 시키는 그런 융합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다른 사람이 지식이 융합되고 연결이 되려면 공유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내 것을 나의 것으로 삼고 이렇게 나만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사고를 가지고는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열린 마음과 열린 사고를 가지고 서로가 연결, 융합, 공유하는 이런 인재가 미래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라고 보겠습니다. 지금 학생들 입장에서는 다양한 지식을 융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할 것입니다. 책도 많이 읽고 여러 가지 콘텐츠도 많이 보면서 과학적인 지식, 인문학적인 지식, 또 문화예술적인 지식 이런 것을 풍부하게 공부해 두는 것이 미래의 그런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가 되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개인의 역량이 있느냐입니다. 그 사람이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자기 지식을 잘 공부하고 습득할 수 있는 자기 개발 능력이 있고 그것을 통해서 철저히 자기를 관리해 나갈 수 있는 또 이런 도덕적이라든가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자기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이런 것이 첫 번째 인재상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그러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지식과 이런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의 능력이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가장 큰 능력은 그런 지식을 가지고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그리고 또 이 사회를 발전시키는 데 자기가 기여하겠다는 그런 도전심과 충성심, 애국심 이러한 것을 가지고 있는 직원이라면 가장 그 회사가 바라는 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꿈꾸는장학재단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서로 교류하면서 서로 같이 좋은 관계를 만들어 나간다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융합, 연결, 공유 시대에 훌륭한 인재로 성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